안녕하세요, 바람형이에요. 자, 오늘 실시간 핫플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 실시간 핫플로 한예슬님이 지금 실시간 핫플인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예슬 고궁에서 깜짝 민소매 패션 벌써 여름이라고 하네요. 자, 배우 한예슬이 현대식 한복을 소화하며 패션 센스를 또 보였다고 합니다. 한예슬은 13일 인스타그램에 어느 맑은 날 벌써 여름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2장을 또 게재했다고 하네요. 사진 속 한예슬은 민소매로 된 현대식 한복을 입고 고궁에서 또 사진을 찍으셨다고 하고요. 여름 같은 더위를 피하기 위해 한예슬은 겉옷을 잠시 팔에 걸쳐두면서 여유를 또 즐기고 있는 모습이 또 포착됐다고 하네요. 누리꾼들은 너무 이뻐요. 이쁨 한도 초과. 위에 도포 걸친 거 너무 보고 싶어요. 여긴 어디예요? 뜨거운 가슴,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. 한예슬은 지난해 10세 연하의 연하 남자친구를 공개해 열애 중임을 밝혀 화제가 또 됐죠. 현재 자신의 유튜브 채널 한예슬 IS 통해 팬들과 또 소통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아, 한예슬님 이쁘시죠? 예, 알겠습니다. 제가 드릴 말씀은요.